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고 또 기도하고 말씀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칠 절로 백사십팔 절입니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아멘. 오늘은 삶의 노래 백삼십이 번째로 말씀과 하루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같이 상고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주의 말씀 안에 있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주님이 창조하신 그 아래에 있습니다. 가만히 요즘은 창세기를 또 이렇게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들을 생각해 봅니다. 눈을 뜨면 낮이고 또 밤이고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낮을 광명을 통하여서 낮이라 하시고 또 밤이라 그렇게 하시면서 하셨던 모든 것들을 보고 궁창과 또 모든 것들을 볼 때 하나님의 손 안에서 벗어난 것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를 한번 새겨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서 우리의 삶을 가르쳐주고 어떻게 사는 것이 복인가, 바른 인생을 주의 말씀에서 참고해서 우리가 다 하나씩 하나씩 배우게 되고 또 알게 됩니다. 주의 말씀을 양식 삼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영육이 강건해지고 새 힘을 얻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의 양식을 위하여서 입을 헐떡이면서 주의 말씀을 듣고 먹기 위하였던 사람들, 그래서 아멘함으로 우리는 주의 말씀을 우리가 영접하고 먹게 됩니다. 시인은 주의 말씀에 인생을 걸었어요. 그래서 한 사람의 시인지 아니면 함께 여러 것들을 모았는지 모르지만 백십구 편은 긴 백칠십육 절에 해당하면서 지속적으로 말씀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의 삶과 심지어 우리 몸과 같이 연결돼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눈과 몸, 눈, 또 마음과 귀와 그 모든 것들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면서 듣도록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백십구 편의 이 본문은 어, 십구, 어, 십구 편은 아, 이 본문은 어, 코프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중심으로 쓰고 있어요. 열아홉 번째 그 단어입니다. 히브리어의 알파벳에 심한 고통 중에서 절박한 기도와 그 말씀을 사모함으로 그렇게 기도하는데, 지금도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해 봐요. 그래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침마다 주의 성실하심이 커서 주의 인자와 무궁하심이 우리에게 넘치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사람들, 오늘 말씀과 하루라는 그 제목을 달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아침을 창조하였고 또 그 말씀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밤이 되고 아침이 되어 새로운 하루가 시작된 것이 하나님의 손길이기 때문에 오늘도 내가 이 찬송할 수 있는 것, 입을 열어서 내 목소리를 낼 수 있고 눈을 떠서 내가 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귀로 주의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은혜인지를 알게 돼요. 그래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이 세상의 일들 많이 힘들고 지치고 위기일 수 있지만, 그러나 주의 말씀이 마음에 새겨져 있어서 하루를 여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주권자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시인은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백사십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어 싸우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하나님이여, 아침부터 눈을 떠가지고 하나님, 내게 이 고통이든지 이 어려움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주님 앞에 지금 부르짖지 않으면, 주의 도움이 없으면 힘들고 살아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어요. 하나님께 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이 전심은 온 마음을 이야기하고 베콜레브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는 심장, 또 생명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심장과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오니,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다. 가라, 부르짖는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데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아버지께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르짖다라고 하는 것은 한 번, 두 번 어, 부르짖는 것이 아니고 잠자기 전에 아니면 밥 먹을 때 그냥 잠시 잠깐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마음을 쏟아서 방해받지 않고 하나님과 은밀한 시간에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서 부르짖는 그런 마음입니다. 우리의 기도 하나님 앞에 진지함인 것이죠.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하나님 부르짖어서, 그래서 전심으로 부르짖고, 또 백사십육 절에서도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반복하여서 부르짖고 나를 구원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구원하소서, 나를 도와주소서, 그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이에요. 주님을 부르면서 주의 도움이 간절한, 우리의 성도님 중에서도 정말로 간절한 주의 도우심이 필요한 분들이 정말, 우리는 다 도움이 필요하지만 정말로 간절히 필요한 지체들이 여러 있어, 지체들이 있어요. 하나님 도와주시고 눈을 들어서 하나님 우리의 귀를 또 주님이 열어주시고, 그래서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기도하는 그런 마음들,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구하는 것으로 응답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주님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만이 길이 됨을 믿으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소리내어서 기도하고 부르짖어서 마음을 심령을 다해서 기도하고 내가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결국 기도의 응답, 하나님 앞에 말씀을 지키겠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그런 표현들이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문을 열면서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우리가 운동선수들도 날마다 운동을 하고 그렇게 프로야구 하고 프로축구든지 뭐든지 하는 사람도 매일 모여가지고 경기를 하기 전에 몸을 풀고 준비 운동을 몇 시간씩 해요. 모든 음악도 마찬가지, 우리에게 이렇게 하루를 열면서 준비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면서 나가는 것은 지혜로운 것입니다. 주의 규례들을, 주의 소망과 생명의 말씀들 때문에 이 사람은 기도하면서 간절히 부르면서 주의 말씀을 간절히 또 찾고 있어요. 백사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지금 세 번씩이나 부르짖는다라고 하고 있어요. 인생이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과 주님을 떠나서 우리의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가 하는 것이죠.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랬어요. 새벽부터 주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있고, 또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묵상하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에 긴 백칠십육 절까지 있는데, 제가 이 백십구 편을 생각할 때 제 마음에 가장 많이 기억되고 있고 떠오르는 말씀이 바로 오늘 백사십칠 절과 백사십팔 절입니다. 성경을 과거에 이렇게 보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 어떤 마음이 되어야 저렇게 밤에, 어, 한밤에 하나님 앞에서 밤의 경중까지 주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또 아침에 미명에 일어나서 주의 말씀을 사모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인지 하면서 도전하고 기도하고 했던 그런 말씀이 오늘 본 말씀이에요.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우리는 잠이 부족해가지고 아침마다 피곤하고 일어나기 힘든 것이 일상인데, 이 사람에게 있어서 그 영혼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기를 원하였고, 주의 말씀을 눈이 새벽에 눈이 조금이라도 더 글씨가 보인다면 어, 지금 시대하고 전기만 켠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점점 날이 밝아오면서 말씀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이에요. 내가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새벽을 기다리고 있는 그 심령, 밤새도록 잠 못 이루고 주께서 응답하시기를 기다리는 그런 마음이죠. 주의 약속을 곰곰이 생각하면서 되새깁니다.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을 구하면서 말씀을 곱씹어 봅니다. 인생의 하루 주님의 말씀 안에서 시작됩니다. 내게 이런 하루가 있는가? 내게는 이런 하루를 기다리고 기도하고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 있다면 얼마나 참 복된 것인가? 꼭 이것만이 복이 아니지만 그렇지만 이와 같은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전해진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침 정신 차리지 않으면 금방 지나가 버려요. 얼마나 빨리빨리 지나가 버린지. 그리고 그런 소중한 아침에 늦게 일어나면은 시간이 다 지나가서 동창이 이미 밝았고 해가 중천에 떠버릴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님이 주신 이 시간, 함께 경건의 이 시간은 영원히 복을 받는 것인데, 우리는 이런 시간들을 너무 그냥 무시하고 잃어버리고 하루를 바빠가지고 바빠가지고 말씀을 대할 시간도 또 기도할 시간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밤늦도록 다른 일하고 낮 동안도 열심히 자기 볼일들을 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 내 옆에 항상 주의 말씀을 두고 생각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어떤 믿음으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가? 내가 하루 중에 제일 많이 경험하는 것들, 생활하는 것들이 내 인생을 움직여 나가요, 결국은. 그래서 디자인하는 사람 디자인 쪽으로, 또 무비를 본, 만드는 사람 무비 쪽으로, 아니면은 작품을 뭘 하든지 책을 읽는 사람은 책을 읽는 것으로, 그렇게 하면서 음악을 하는 사람, 운동하는 각각의 시간의 중요성들, 또 투자하는 시간들이 우리 인생의 방향들을 만들어 가요. 그러나 우리는 어떤 인생이든지 주의 말씀과 기도하는 삶은 가장 근본적으로 해야 될 모두에게 주어진 은혜와 축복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정신을 차리고 살지 않으면 금방 지나가 버린 하루, 하루를 열어주신 그 주님 앞에서 우리는 독대하는 것이에요. 창조주 하나님과 구세주 하나님과 우리의 아빠 아버지와 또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주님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안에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 독대하고 있는 그런 시간들, 긴 슬픔과 어둠이 물러가고 아침마다 새롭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이 오늘도 살아갈 은혜를 주실 것을 믿고 우리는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이에요. 이렇게 인생의 하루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여는 사람 얼마나 복 있는지, 내 남은 인생에도 기도하기는 하나님 앞에서 새벽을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기억되고 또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되면은 좋겠어요. 말씀을 사는 이제 하루가 됩니다. 말씀으로 열었으면, 시작됐으면 말씀을 사는 하루, 그것이 얼마나 또 은혜인지. 우리는 일어나서 육체적인 힘으로 그렇게 밥을 먹고 또, 어, 삶을 살아가고 어제 먹은 것으로 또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오늘 하루도 영적인 것들도 주의 에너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옵니다. 성도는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요. 백사십구 절에 보니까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주의 이 그 규례, 규례들, 주의 말씀들로 나를 살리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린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끌어간다. 그 말이기 때문에 우리의 하루를 살아가는 것은 주의 말씀의 힘이 우리를 살아가게 만드는 영적인 에너지다라고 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성도의 기도는 이와 같이 주의 성품들과 약속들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오늘 하루도 내가 살아갈 때 주의 약속들이 있어요. 주의 성실하신 약속들, 또 주의 성실하신 성품들이 있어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온유하시고 인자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신실한 성품들을 바라보면서 그 약속 때문에 내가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의 영적인 양식은 내 영혼의 힘을 공급하고 더 확실한 진리 안에 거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나가요. 백오십 절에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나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자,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면서 그분의 성품을 신뢰하면서 사-, 하루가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하나님의 약속에서 멀게 하면서 하루 이십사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먼 사람들, 성도는 주의 법에서 가까이 있는 사람들. 세상을 우리는 살아갈 때 무엇을 살아가는가? 말씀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주의 법에서 멀리 말하는 것의 거짓과 온갖 내 생각으로 세상의 풍습을 쫓아 살아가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주의 성실하심 안에서 주님의 그 선하심으로 악을 이겨가면서 또 화목케 하는 직분과 화목케 하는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주의 약속에서 멀게 하루를 사는 사람, 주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 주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십일, 백오십일 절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니까 주님이 내 안에 나와 함께 가까이 있는 것을 아는 것이죠. 그래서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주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 말씀의 진리를 가지고 그는 힘을 얻고 살아가고 어려움이 닥치고 법을 무시하는 사람들, 자기의 그 위기에 닥쳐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면서 주님께 부르짖으면서 부르짖으면서 나가는 사람들, 누구를 만나고 무엇을 행할까? 주님이 주신 시간입니다. 주님이 주신 삶입니다. 이것으로 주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삶, 그렇다고 말씀만 보고 기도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먹든지 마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라라고 하는 것이고, 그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주의 말씀을 영혼에 새기고 주의 말씀을 내가 아멘하면서 먹고 주의 우리의 눈은 주의 얼굴이 찾으시는, 주의 눈들은 의인들을 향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주의 귀들도 주의 의인들의 말씀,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우리는 주일에도 메시지를 들었어요. 하나님의 생명과 더 좋은 소망을 사모하고는 자들은 하나님을 그렇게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주님의 말씀은 붙잡는 자들을 떠나지 않고 영원히 함께하는 것이죠. 백오십이 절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더 분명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우리 영혼에 새겨지고 우리의 그 마음에 담겨진 그 말씀들, 어려울 때마다 주의 얼굴을 구하면서 내 속에 있는 것들아 어찌하여 낭망해 하는고, 나는 내 구원의 하나님, 내게 소망을 주신 그 하나님께, 내 얼굴을 도우신 하나님께 내가 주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리라 라고 하는 거죠. 우리 발걸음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갈 곳과 가지 말아야 될 것, 내 눈과 귀와 마음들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쪽으로 하루에게 하루 하나님이 주신 시간 내 지체로 의의 병기가 돼야지 악의 병기가 되면 안 되는 것이에요. 로마서 십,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에 또한 너희 지체를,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다면 이제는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하여서 사는 것이에요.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거짓과 모든 죄악들에 내 마음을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라. 주님, 오늘도 내 모든 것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곳에 사용하여 주세요 라고 그렇게 마음에 기도하면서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우리 지체를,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의로운 일에 사용하도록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것들에 대하여서 우리는 복종케 하고, 우리의 말을 붙잡아서 금하여, 혀를 금하여서 하나님이 원하는 덕을 세우고 선을 행하고 은혜를 끼치는 일들로 우리의 행동을 금하여서 악인의 꾀를 좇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죠. 믿음은 우리에게 고통과 고난의 그런 힘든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부르짖고 기도하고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면서 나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고난 당한 것도 내게 오히려 유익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려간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하나하나가 이렇게 내 안에서 새겨질 때 금보다 더 귀하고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등불과 또 빛이 되는 것이에요. 눈을 비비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주의 말씀의 은혜를 기다리면서 말씀과 기도보다 앞서지 않는 하루, 또 말씀과 기도로 마치는 인생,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냐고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들의 가장 귀한 은혜의 삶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루를 열어주신 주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보다 앞서지 않는 우리의 삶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아침을 열어주시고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심령들 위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심령들 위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남은 삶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을 불일듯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그 약속들을 믿음으로 감사함이 넘치는 삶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합니다.